사회가 고도화되고 복잡다단해질수록 꼭 필요한 덕목이 있습니다. 바로 이웃에 대한 관심과 소통과 나눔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기업들이 저마다 많은 이윤을 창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이윤보다는 고용을 우선 목적으로 생산을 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최우선으로 고객 만족을 함께 추구하는 사회적 기업 핸인핸. 핸인핸은 사회적 기업의 가장 이상적인 모델을 제시합니다. 장애인에게 일자리를 창출하고자 하는 사회적 가치 실현과 양질의 상품을 만들어 고객의 만족을 함께한다는 경영 철학이 함께 만나 핸인핸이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핸인핸은 칫솔 사업을 시작으로 하여 카트리지 재생 사업을 확장하면서 십여 년의 세월 동안 직원들의 땀과 노력으로 이제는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로 고객의 인정을 받으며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핸인핸에서는 최첨단 생산 장비를 도입하여 크린 삼십이라는 브랜드로 다양한 기능성 칫솔 제품을 개발하고 있으며 케이에스 품질 인증, 아이에스오 구천일, 만 사천일, 인천 우수 생산품 지정 등 대외적으로 품질 인증을 획득하였으며 고객에게 최고 품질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모든 직원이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종류에는 가정용, 치과용, 판촉용, 선물용으로 사용될 수 있는 다양한 기능성 칫솔과 치간 칫솔, 치실 등의 구강 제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군납, 대형마트, 일반 편의점 등을 비롯하여 대형 일반 유통업체와 치과나 약국, 전문 납품업체를 통하여 전국으로 납품되고 있습니다. 국민의 치아 건강은 핸인핸이 지킨다. 마음으로 모든 직원들은 국민의 상쾌한 아침과 효과적인 구강 건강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블루 삼삼칠은 그동안 공급되어진 재사용, 재활용 카트리지와는 차별화된 제품으로 전문가의 전문적 지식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체계화된 품질 관리를 통해 생산되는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재제조 카트리지입니다. 카트리지 사업은 자원의 재활용을 통한 환경 친화적 사업인 동시에 사무 경비의 절감을 통한 기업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사업입니다. 현재 아이에스오 구천팔과 만 사천일을 획득하였으며 일부 품목은 친환경 인증까지 획득하였고 전국 유통망과 공공기관을 중심으로 우수한 제품들이 납품되어지고 있습니다. 핸인핸 카트리지 사업부에서는 삼성, 에이치피, 캐논, 엡손, 신도리코, 제록스, 청호, 오키 등 대부분의 프린터에 토너 카트리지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품질을 갖춘 제품으로 예산을 절감하고 친환경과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며 명품 카트리지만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성장해 갈 것입니다. 핸인핸의 모든 가족들은 누구보다 일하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평균 근속연수가 육 년 이상이 되는 것은 핸인핸에서의 일의 보람과 자부심의 결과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만큼 일반 기업에 뒤지지 않는 최고의 품질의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고객 지향적 가치를 실현함으로써 핸인핸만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로 고객의 감동을 실현하는 기업. 행복을 함께 나누는 기업. 사회적 기업 핸인핸. 우리의 손을 함께 잡아주십시오. 바른 양심과 성실한 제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